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21세기의 전쟁이라니 매일 듣는 뉴스에도 현실임을 믿기 어려운 충격적인 상황인데요. 전쟁의 여파로 세계 경제의 흐름이 뒤바뀌고 모든 국가가 긴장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정말 신냉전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게 됐죠. 국방력의 핵심인 무기 하면 떠오르는 것에는 전투기, 미사일, 핵 등 무시무시한 무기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 이것이 신냉전 시대를 이끄는 가장 주요한 무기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원입니다. 예부터 희소자원을 많이 보유한 나라일수록 강대국이 되었는데요. 이제는 세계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자원이 점점 고갈되면서 국가 간 대립을 촉발할 수도 완화할 수도 있는 무기가 바로 자원이라고 합니다. 이 자원에는 광물, 에너지, 식량 등이 포함되는데요. 현재 러시아는 천연가스로 서방 국가들을 압박하고 중국은 희토류 등의 수출을 제한해 무기화하고 있어요. 전쟁으로 유가가 폭등하고 기후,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석탄, 원자력 발전의 비중을 줄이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이 추세에서 핵심 자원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금속입니다. 금속이 신재생에너지 사업과 전기차 배터리에 사용되는 2차전지 사업의 핵심 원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광물자원공사는 2차전지에 필요한 니켈, 리튬, 망간, 코발트, 텅스텐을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광물 자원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자원들을 보유하거나 잘 활용하는 국가일수록 외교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됐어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광물인 리튬과 코발트는 생산 비율이 3개국 정도에 치우쳐져 있어 원자재의 지속적인 수급이 불안정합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성장으로 주목받는 리튬은 2030년까지 그 사용량이 5배는 더 증가할 것이라는 예측도 있어 더더욱 수급 불균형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바로 자원의 재활용입니다. 영풍은 현재 전기차 등에 사용하고 남은 폐배터리에서 리튬을 95% 이상 회수하고 니켈, 코발트, 망간 또한 90% 이상 회수할 수 있는 2차전지 리사이클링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영풍의 건식 용융 기술은 국내에서 유일한 기술로 기존 습식 기술로는 회수가 불가능했던 철과 21세기 신석유라고도 불리는 구리까지 회수할 수 있어서 자원 재활용의 핵심축이 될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풍의 2차전지 리사이클링 기술은 기존의 습식 기술에 비해 전처리 공정이 단순해 적은 비용으로 많은 양의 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고 유가금속 회수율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영풍은 연간 2,000톤, 전기차 8,000대 분량의 전기차 폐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는 파일럿 공장을 2022년 연말까지 완공하고 향후 양산체제를 갖출 예정입니다. 단 1g의 자원조차 소중해진 자원 무기화 시대에 영풍의 폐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기술이 많은 자원을 순환시키고 국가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